지금 친구가 저희 집에 놀러 왔는데 같이 공동 목표 <laughs> 2개 정하고 이제 그 다음 개인 목표 25년에 뭘 이룰 것인지 5개 정도 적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좋아요.
<laughs> 구독!
나 일단 내가 난 다섯 개만 해볼게. 나는 그래.
나는 10개.
다섯 개 너무 좁다.
진짜? 너 지금 몇 개 썼어?
응. 다섯 개.
오히려 내가 4개 썼는데.
하고 싶은 거 그냥 다 적고 있어.
아, 너 장난 아니다.
<laughs> 나 J잖아.
너 진짜 불탄다.
나 J, 나 J잖아. 나 안 그래도.
나 진짜 피가 됐나 봐. 미치겠네.
음,
공동 목표부터 할까? 아니면 개인 목표부터 할까?
공동.
29살에 여행 가기.
어, 나도야. 여행 있다.
근데 해외든 국내든 상관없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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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그리고 두 번째는 뮤지컬 같이 보러 가기.
해외. 오, 좋아. 어, 좋은데?
나는?
나도 1번 여행.
응.
같이 다녀. 25년도면 더 좋고.
음.
2번 28살 사진관에서 기록하기. 어떻게 생각? 어, 좋지.
야, 좋다.
나쁘지 않지.
그러면 절충해서
3번까지. 응.
28? 우리 지금 28인가?
어, 우리 28.
전문 사진관 가서 찍어보자.
어, 그니까. 약간 그 액자로 나오는 거 있잖아.
나는 그거 찍고 싶어. 우리가 졸업식 때 참석 안 했잖아.
아, 졸업사진 느낌으로?
어.
어, 그것도 괜찮겠다.
학사모 써가지고.
어, 컨셉샷 찍고 싶다.
이거 3번은 좀 약간 당장 실현할 수 있으니까 날을 정해볼까 한번? 어떤 계절쯤에 할지?
좋아. 일단은 조금 지금보다는 시간이 지나야 조금 28살 티가 날 것 같으니까.
응, 응, 응. 너랑 나랑 의미 있는 날이 있을까? 딱히 없네.
어.
<laughs>
우리 생일 아니면 의미 있는 날이 없네.
음. 우리가 98년생이고.
어.
어, 그럼 9월 8일?
어, 9월 8일 나쁘지 않아. 9월 8일 언젠데?
9월 8일 언제야?
월요일이다. 9월 7일 어때? 아니, 9월 6일. 토요일.
토요일? 응, 응.
응.
9월 6일.
그래.
땅땅땅.
해외여행은 어디 가고 싶어? 애가 있으면은 국내로 가자.
응, 응.
해외는 너무 무리야.
애기 생기면 제주도 가자.
어. 제주도 괜찮겠어?
어?
비행기 타도 괜찮나? 아니, 전주 어때?
제주.
그래, 일단 상황 보고. 제주도, 전주.
나 뭔가 바다 보고 싶어.
아, 바다?
응.
여수도 괜찮아.
여수 좋지.
어, 여수 괜찮더라. 아니면 춘천도 나쁘지 않아.
춘천. 강릉.
어, 강릉, 강릉. 강릉 괜찮아.
뭐
해외는 상해 한번 가자.
후쿠오카 아니면은 그런 데 가고 싶어.
오, 좋아. 그래.
일본, 후쿠오카. 일단 뮤지컬은 일단 보고 싶은 뮤지컬이 나오면
뮤지컬은? 다음에 25년 목표 말씀해 주세요.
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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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할까?
아, 그래?
어때서? 어. 나 1번 운전면허 따기. 진짜 진짜 해야 돼.
와. 책 두 권 읽고 독후감 쓰기.
어, 다이어리 산 거 25년 빠짐없이 기록하기. 하루도 빠짐없이.
아, 하나 더 빠져있어.
이거 진짜 해야 돼. 진짜 하고 싶어.
나는 체중 감량. 근데 얼마 뺄 건지는 비밀.
아, 비밀. 3번은 좀 막연하긴 하지만 너랑이든 누구든 국내 여행 세 군데 다녀오기나 해외여행 한 군데 이상 다녀오기.
응, 응. 음,
여행을 좀 가야겠어.
맞아. 특별히 가고 싶은 데 있어, 국내.
국내. 나 강릉 가보고 싶어. 강릉 안 가봐.
강릉.
어, 강릉 안 가봤고.
강릉.
제주도도 가보고 싶어.
아, 제주도.
어, 안 가본 데를 좀 가보고 싶어. 그래도 작년에는 나쁘지 않게 국내 여행은 다녀온다고 생각은 하는데, 그렇게 힐링의 느낌은 많이 받지 못했어가지고, 약간 이번에는 힐링 목적.
음, 음. 그럼 너는 산, 바다, 뭐가 더 좋아?
바다. 어, 어.
어, 나랑 통해.
산, 어, 너무 힘들어.
<laughs> 나도 해외여행 다녀오기.
맞아.
지금 남편이랑 이제 또 어디 가자고 얘기를 하고 있긴 한데, 이제 돈을 모아야 되니까.
어, 어. 정해졌어? 어디 갈지는?
어, 비밀이에.
비밀? <laughs> 아, 4번.
4번.
이거는 약간 소중한 사람한테 부모님 제외, 친구 기준으로 편지 선물하기.
응.
5명 이상.
오, 감동 포인트인데?
어, 어, 감동 포인트야?
어, 약간 그렇게 약간 영역을 넓혀가니까.
어, 너도 포함이야. 어, 당연하지.
아, 내가 첫 번째 이게.
당연하지.
나는 구독자 2만 명 달성.
너무 멋있는데? 나는 그리고 베이킹 열심히 해보기. 25년도에 어, 한 10번 이상.
베이킹. 음, 나는 그 내가 집에 이제 쉬면은 하려고 산 그림 약간 그게 있거든?
너무 쉽나? 어, 어.
아직도 못했어.
아, 그래? 그거 완성하기?
그래서 그거, 어, 집에 그리는 거 두 개 끝내기.
헉, 좋은데?
그래서 여기 전시해 놓을게.
너무 좋아. 다 너가 한 거 아니야?
응, 아니야.
아니야?
어, 어머님이 해주신 거.
진짜?
어, 이것도 어머님이 선물 주신 거고.
대박이다. 진짜?
응,
오, 짱이다. 이것도?
응.
이것도?
뭐?
이거?
어, 이것도 다
자격증 두 개 갱신하기. 중국어 일단. 다시 해야 돼.
HSK?
어, 다시 해야 돼. 이미 끝났어. 만료됐어.
나는 유튜브 채널 하나 더 개설할 거야.
어, 진짜?
응.
어떤 거?
나는 게임을 하잖아.
게임으로?
어, 근데 나는 말하는 거 좋아하거든.
어. 어.
내가 게임하는 거를 올리고 싶어, 그냥. 그거는 약간 채널명을 비밀.
좋은데?
응.
7번. 난 다이어트라고 하지만 체중 감량 4, 5kg 정도.
너 쓰러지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이게 지금 쪘어. 쪘으니까 그거 포함해서. 지금 한 3kg 쪘으니까, 어,
음, 나는 음료 줄이고 물 마시는 습관 들이기. 왜냐면은 나는 원래 일주일에 한 잔도 안 마셨거든.
어,
뭘로 내 몸에 수분을 채웠는지 모르겠는데,
8번. 이건 진짜 이건 약간 너무 모호한 거지만 마음이랑 몸이 건강해지기. 지금 수영을 다니고 있으니까 수영을 열심히 다니면서 지금 다이빙을 배우고 있단 말이야.
음,
스타트를. 그걸 마스터하겠어.
오, 오, 다이빙이면은 그 다이빙 선수처럼,
이번 연도에. 아니, 그건 아니고 그냥 스타트 있잖아. 그, 여기 그냥 뛰어, 이렇게. 어. 그 정도.
아,
어. 하지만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
오케이. 나는 이제 내가 결혼하기 전에, 아, 남편이랑 결혼하고 나서 이거 하고 싶다.
어, 어.
쓴 게 한 몇십 개 되거든?
어, 진짜? 그 실현하기?
그래, 그거를 10개 해서 유튜브에 올리는 거.
어, 열 종류로?
어, 어, 어.
어, 좋은데?
10개.
나는 그리고 저축 한 개 늘리기.
나는 자격증 시험 도전. 원래는 예전 같았으면 언어였거든?
어, 어.
근데 나는 이제 언어는 그냥 접었어. 마음의 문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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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냥 다, <laughs> 영원히 닫아버리고, 약간 컴퓨터 자격증?
아, 컴퓨터? 헉, 좋지.
그냥 아무 자격증.
아, 아, 아.
진짜 쓸모없는 자격증이라도.
어, 어. 아니면 편집 이런 거 괜찮은데? 어, 괜찮은데?
어어. 그래서 이왕이면 합격까지.
어.
어, 이렇게.
엄마랑 추억 두 개 이상 만들기.
아,
엄마랑 너무 안 논 것 같아. 집 말고는.
나는 이제 마지막으로는 나 자신을 알아보는 프로그램 해보기.
어, 진짜?
어.
약간 퍼스널 컬러 이런 것도 포함돼?
그치? 그거 아니면 뭐 애니어그램.
아, 그게 뭐야?
난 어떤 성격인지.
아, 진짜?
약간 이런 거. 나는 그런 걸 알고 싶어.
너무 좋다. 이거 난 상담도 받아보고 싶어. 무슨 상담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전문가와 상담해가지고, 나는 어떤 사람인 것 같으면서 이거에 맞고, 뭐 그런 거 있잖아.
음, 체형 분석, 뭐 이런 거 있잖아. 뭐 이런 식으로 유전자 검사, 뭐 이런 거.
어, 좋지. 어, 너무 좋은데?
이런 거 나 자신 알아보는 프로그램 하고 싶어.
어, 좋은데? 나는 마지막은 28살 증명사진 찍기.
응.
시원하다 해서.
어! 나도 증명사진 넣어야겠다.
어, 시원하다 해서.
그냥 이거 지키는 것도 바쁠 것 같아.
맞아. 어, 잘했어.
네, 이런 식으로 저희 작성 다 했고요. 다음에 만나요. <laughs> 안녕!